안녕하세요, 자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UEFA 챔피언십 리그 스킬 게임 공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스킬 게임 중에서도 삼각 패스 스킬 게임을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점점 난이도가 높아지는 상황에서 가장 최고 난이도를 하시다 보면은 시간이 많이 부족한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 삼각 패스를 함에 있어서 이제 처음에 패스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렇게 한 번씩 쭉 해보시다 보면은 일정한 규칙이 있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계속 순방향으로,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간 듯 하다가 이렇게 또 백패스를 하는 장면이 있고요. 이 화살표대로 가는 건데 이게 순서가 잘 보시다 보면 일정한 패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순서를 좀 외워두시고 작업하시면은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요. 여기서 이렇게 주고 화살표 방향이 반대로 바뀝니다. 여기서 조금이라도 멈칫하다 보면은 미션에 실패하게 됩니다. 네, 아슬아슬하게 실패했죠? 자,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보다는 좀 더 빨라졌죠? 그러니까 올 거에 대한 방향을 미리 예측을 해서 선수의 방향키를 미리 잡아놔야 됩니다. 여기 좌하단에 있는 방향키를 자세히 보십시오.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 놓습니다. 자, 이것도 오른쪽으로 가서 미리 준비해 놓고 여기 백패스 할 거를 미리 알아야 됩니다. 네, 이제 3초 남겨놓고 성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시 플레이란 버튼이 있는데요. 이걸 누르면은 로딩 시간을 좀 더 절약해서 빨리 미션을 클리어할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도 이렇게 방향키 잘 보십시오. 좌하단에 있는 방향키를 보면은 미리 방향키를 해놓습니다. 그러면 조금이라도 이렇게 공 트래핑을 할 때 방향 전환을 하는데 시간을 좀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미션을 클리어할 가능성이 높아지죠. 자, 이번에는 1초 남겨두고 성공한 모습입니다. 자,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플레이하면 확실히 로딩 속도가 축 절죠. 그리고 또 하나 팁이 있다면은 여기서 공을 찍어줄 때 패스를 하려면 이렇게 바닥에다 공을 찍으면 패스가 되는데요. 이렇게 바닥을 찍어줄 때 정직하게 선수를 찍어주기보다는 선수의 옆을 살짝 찍어줍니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 주변에 이번에도 성공을 했죠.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노란 선을 넘어가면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노란 선을 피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대각선으로 찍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근데 대각선으로 찍어주다 보면은 이렇게 실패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피해서 최소한으로 움직여준 다음에 대각선으로 찍어줍니다. 자, 이번에도 이렇게 정직하게 일직선으로 가지 않고 약간 사선으로 비스듬하게 패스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약간 비스듬하게 패스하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마지막에는 여기 선수의 아래쪽, 선수에 정확하게 찍어주기보다는 선수의 아래쪽을 찍어줌으로 해서 마지막은 사실 패스를 안 받아도 됩니다. 그게 마지막이기 때문에 이 선만 넘어가면 되거든요. 노란 선 안 넘어가고 여기 선만 제 시간 안에 넘어가게 된다면은 미션에 성공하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무조건 그 받는 선수의 아랫부분, 조금 아랫부분을 최대한 아랫부분을 찍어서 패스하는 선수의 패스가 이 노란 선을 안 넘는 선 안에서 조금 움직이는 선 안에서 패스를 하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정직하게 일직선으로 됐는데요. 이때 지금도 정직하게 갔죠. 이렇게 방금 보셨죠? 근데 이게 너무 사선으로 하다 보면은 저런 실수가 나오기도 합니다. 노란 선을 넘어가면 안 되겠죠. 여기서 최대한 대각선으로 보이시죠? 지금도 똑바로 갔고, 지금도 똑바로 갔고요. 여기서 이제 최대한 대각선으로. 자, 방금 보셨죠? 최대한 대각선으로. 근데 이렇게 대각선으로 하는 게 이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실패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보이죠? 지금 정직하게 갔고, 이렇게 정직하게 가도 되긴 하는데요. 그럼 시간이 좀 빠듯합니다. 이렇게 선수 이렇게 많이 움직이면은 시간이 많이 뺏게 됩니다. 지금도 미리 준비가 이제 커서가 안 됐기 때문에 조금 헤맸죠. 대각선으로 마지막에 가까스로 이렇게 아까 좀 헤매긴 했지만 성공을 했습니다. 한 번 정도는 약간 헤매도 이렇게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도 보시면은 이렇게 움직이고 방향 커서 미리 준비해 놓고요.
이렇게 패스를 이렇게 하는데 살짝 이렇게 대각선으로, 살짝 노란 선을 안 넘는 선 안에서 최대한 대각선으로 이렇게 패스를 합니다. 지금도 살짝 대각선으로 패스했죠. 이렇게 바로 똑바로, 예, 이렇게 마지막에는 어차피 안 받아도 되기 때문에 최대한 대각선으로 비스듬하게 찔러서 성공을 하는 모습입니다. 자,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각선으로 한 바퀴 돌고요. 방향키 잘 보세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받기 전에 미리 커서가 움직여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커서가 미리 움직인 상황에서, 자, 이거 순서 헷갈리기 쉬운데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커서를 살짝 대각선으로 이렇게 주면서, 대각선으로 주면서 이렇게 패스를 해줍니다. 아, 지금은 파워가 약했죠. 저런 상황이 가끔 나타납니다. 그래서 패스할 때 자세가 바르지 않았을 때, 준비가 덜 갖춰진 상황에서 이렇게 패스를 하다 보면 패스 파워가 좀 부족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받는 그 찍어주는 그것도 약간 선수 정확하게 찍는 것도 좋지만 좀 더 파워 있는 패스를 하고 싶다 하면은 선수보다 약간 뒤편을 찍어주시면은 좀 더 강하게 패스가 들어갑니다. 자, 이 움직여주는 거를 되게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안 움직이게, 최대한 적은 거리를 이동시켜주게 이렇게 이동해 주시고요. 방금 거는 2초 남겼죠. 2초나 남겼습니다. 제가 최대한 6초인가 6초 남겨놓고 하는 게 최고 기록이었어요. 그 정도로 군더더기 없이 하면은 충분히 시간 안에 할 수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조금만 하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극상 난이도로 그러니까 좀 너무 힘들다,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은 그 이전 난이도, 최고 난이도의 바로 직전 난이도로 정도만 하더라도 쉽게 깰 수가 있습니다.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거 하더라도 실제로 포인트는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뭐 하셔도 무방합니다. 1, 2포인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하지만 극상 난이도를 한번 깨기는 깨야 됩니다. 첫 번째 깨는 거는 20포인트나 주기 때문에 그거 한 번은 깨야 되는데, 그거를 계속해서 여러 번 깨는 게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은 그냥 한 번만 깨고 나머지는 그냥 이전 난이도로, 극상의 이전 난이도 그 정도만 하셔도 충분히 합니다. 지금 이렇게 8번을 하게 되면은 무조건 선수가 뽑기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아까 120짜리 CB 센터백 선수를 얻었기 때문에 그거가 대신해서 600 스킬 포인트, 600 스부를 가 대신 나왔죠. 그러니까 102 선수자를 먹으면은 그 자리에 600 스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 안에서는 600 스부의 가치라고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저는 102짜리 센터백 선수를 팔아가지고 지금 시세가 한 3,500 코인이었는데요. 제가 더 가격을 빨리 팔기 위해서 지금 이거를 3,400에 팔았습니다. 3,400만 코인에 팔았는데, 조금 100 코인 정도, 100만 코인 정도 먹겠다고 하다 보면은 이 타이밍을 놓칩니다. 점점 가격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 100만에서 200만, 많게는 200만 정도 싸게 내놔야지, 그래야지 팔립니다. 그런데 그게 뒤에 가서 보면 그게 훨씬 더 이득이죠. 왜냐면은 이게 매도 타이밍을 한번 놓치면은 팍팍 떨어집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저도 이거가 한 4천만 코인에서 그때 최저가가 4천만 코인인데 그때 3,800만으로 확 낮췄으면은 그때 팔렸을 텐데, 그냥 거의 최저가 간당간당하게 해놨습니다. 그보다 더 싸게 내놔야 되는데 그냥 최저가에 맞춰서 팔았더니 이게 제가 4시간을 설정해 놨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더 가격이 폭락을 해서 제 값에 못 팔았습니다. 그래서 4시간 지나서 그냥 매도 못하고 결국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3,500에 팔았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200만 코인 낮췄으면 3,800만에 팔렸을지도 모르는데 어찌됐든 더 가격이 빠져서 한 300만, 결론적으로 300만 코인을 손해본 셈이죠. 자, 저의 스탯입니다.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